오.
상주 첨가지.
네, 저는 상주 처음 와요.
올 시즌 끝나면 갈 일 거의 없잖아.
그죠? 살면서 가본 적도 없고.
한 번도 없어? 상주 자체를?
네, 상주 자체를 가본 적이 없어요.
뭐 경기도 경기지만 맛집들이 있더라고. 축구 아니면 굳이 가서 우리가 먹을 일이 없는 곳들?
네.
한 군데 내가 가본 데인데 거기 진짜 맛있어. 내가 거기서 밥을 7그릇 먹어봤어. <laughs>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7그릇.
분식집이 있대. 만두가 맛있다고 그러고. 그래서 한번 거기 한번 가보고, 경기 끝나고 나서는 내가 말했던 연탄 불고기 거기 한번 가보면 어떨까 싶어.
아, 아, 해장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저기 미안해.
네.
쫄면으로 해장시켜서 미안해. <laughs> 상주 읍내에 왔습니다. 건물이 높지 않아요. 네, 건물이 다 이렇게. 이름이 고려 분식입니다. 이렇게 시장에 있군요. 여기 극장이 있다. 명성극장. 와, 대박이다. 여기 지금 영화 뭐 하나요? 타이타닉. 와, 여기 완전 시장입니다, 진짜. 야, 이런 데를 사람은 어떻게 찾아서 오지? 축구 K리그 아니었으면 진짜 여기 올 일 없어.
태어나서 처음 왔어요. <laughs>
<laughs> 아, 저기네요. 와. <laughs> 어? <laughs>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리모델링 하는 거.
아, 이제 리모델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못 가네요, 우리가. 이 상주에 이제 K리그가 없으면 굳이 여기도 올 일이 없습니다. 아.
불고기 드시러.
<laughs> 가시죠. 예. 아, 이거 못 먹네. 아, 여기 추석 세고 한다고요? 아, 혹시 여기 사장님이세요?
네.
여기 뭐가 맛있어요, 여기?
모르겠어요. 나는 뭐가 맛있는지.
그래요? 여기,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다고 그러던데. 사장님이 달인이세요? 아, 달인으로 나오셨어요?
예.
아, 한 번만, 저 이제 기념사진 하나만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마스크를 지금.
예, 아, 달인분.
예.
생활의 달인분.
만두로 나오셨죠, 만두.
예, 예.
만두하고 땡초김밥하고.
예. 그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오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laughs> 예, 어쨌든 이렇게 달인은 만나고 갑니다. <laughs> 아, 이 딱 진짜 시장에 뭔가 활기가 느껴져요. 아디다스 대신에 오리지널이라고. 밥 먹자, 그거. 소금구이, 양념구이가 있는데, 일단 한번 드셔보시고.
아,
야, 여기 목욕탕, 옛날 목욕탕이 있네. 저기 한번 지나가 보자. 요런 데에 일요일날 낮 12시에 가잖아요?
네.
무조건 전국 노래자랑을 봅니다.
아,
<laughs> 할아버지들이 발도 깎으면서 그렇게 봐요.
아,
네, 여행 유튜버가 된 기분이에요. 여행 유튜버 많이 보거든요.
되게 뭔가 정겨운 동네네요.
아, 그쵸. 재밌어, 뭔가. 작은 동네지만 볼만한 게 많아요. 식당에 왔는데 거의 밭에 내렸습니다. 밭에. <laughs> 제가 인생 레코드를 세웠던 간판도 없어요.
판이요.
아, 여기 밖에 자리.
난 가방에 소금 하나 양념 하나. 아, 여기 뭐야? 9번.
딱 봐도 맛집 아닙니까, 스타일이?
네, 여기 지금 뭐 냄새부터 다른데요.
맛집 브이로그 느낌이고. 좋네, 이렇게 여행도 오고 둘이. 이거 진짜 좋은 자리 앉았다.
저는 경기 틀으려고 이거 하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래?
이게 그 지약이라서. 네.
성남?
네.
축구 참 좋아하시네. <laughs> 밥 먹으면서도 이렇게 일을 또 이렇게. 밥맛이 안 나지 않냐?
밥 먹으면서 축구 보는 거 좋아해요. 작년 이맘때잖아요. 이상철 감독 여기 갔을 때.
아, 그지. 무고사가 프리킥 밑으로 깔아서 서는 거.
네.
맞아요, 맞아.
어? 퇴장이네?
그래?
성남. 와, 인천 또 당했구나.
<laughs> 구내염이 심했는데 이거 먹으려고 약을 부지런히 먹었거든.
알보칠 그거 진짜 아프죠.
발라봤어?
저는 옛날에 군대 있을 때 여기 이 먹다가 깨물어갖고 알보칠 바르라 해서 갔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그거 그냥 입에다 부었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아 너무 아파갖고.
야, 그 날씨 좋은 거 봐. 구름 봐.
날씨가 진짜
야, 이건 진짜 그림 같다, 그림. 이런 날 딱 경기, 이거 유관중에서 관중 많았을 텐데. 인천 애들 진짜 엄청 많이 가가지고. 축구 경기를 전반전 하기 전부터 켜놓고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전반전 거의 끝나갈 때쯤 나왔어. 한 40분에서 45분 정도 소요돼서 나온 국을 먹으려고 했는데 숟가락을. 여기 숟가락 하나만 줘. 네. 네, 밥이 너무 맛있어.
네.
솔직한 맛평가 어때? 솔직히 말해서.
개맛있네.
<laughs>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둘이 먹기가 많긴 많은데.
서울에 이런 데 있으면 진짜 맨날 만석이에요. 너무 맛있다.
하지만 상주상무가 떠나면 여기 올 일이 이제 거의 없다는 거죠. 저는 밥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참기름이 이렇게 뜨거. 아, 뜨거. 고춧가루가 이렇게 묻어있는. 난 그런 게 좀 약간 좀 둔감한 편이긴 하거든. 그냥 뭐 머리카락 있으면 그냥 빼고 그냥 먹고. 근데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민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양념은 뭐 안 찍어 먹어도 되겠다.
네, 그러니까.
거뭇거뭇하게.
2번
이게
일곱 공기 먹으셨다고 그래서.
사진도 있어. 맘만 먹고 좀 배고프면 레코드 가능하다니까. 한 네 그릇까지 가능해, 여기.
이게 뭔가 밥이랑 이거랑 조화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이게 이 쌀이 맛있는 쌀인가? 이게 되게 이게 밥이 맛있네.
그러니까 밥이 엄청 맛있네.
<laughs> 뭘로 밥한 거야, 이거?
아, 이거 근데 너무 배불러서 이제 일하기 싫은데? 올라갈까 이제? 올라갈까?
아이고.
집으로? 우리 모라이스 감독님과 페트랑 감독님께서 재밌는 경기 해주실 거야. 우리가 지루하지 않게. 진짜 밥도둑이라는 말이 딱 맞네. 네. 저희는 경기장, 네, 상주 왔으니까 경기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주 시민운동장에 왔습니다. 아, 너무 배가 불러서 여기 지금 구단에서 제공하는 도시락은 오늘 좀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많이 먹어서요. 한 이틀 정도는 배가 안 고플 것 같아요. 시민운동장이 이제 거의 뭐 마지막 경기라고 봐야 되겠죠. 요 다음에 한 경기가 더 있는데 그 경기도 올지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좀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경기장에 들어가서 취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 지금 경기장에 굉장히 좀 이래도 되나 싶은 정도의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 상황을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이거 되나? 아, 이거 아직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지금 무관중 경기로 치러지고 있잖아요. 무관중 경기의 취지와 무색하게 여기서 지금 응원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초대형 깃발까지 들고 와서 이제 응원을 하는 상황이 펼쳐져서 보시니까 저쪽 위쪽이거든요.
우리 가족의 행복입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상주시 농특산물.
경기가 끝났어요. 네, 기자회견도 다 마무리하고 이제 기자석에 조영 기자 둘이 남았습니다. 구단 프런트가 혹시 식사하고 가실 거냐고.
네네.
그래서 아, 한 이틀 가는 밥을 안 먹어도 될 것 같다.
네네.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네.
네, 이거 받았어요. 선물로 이거.
아, 네.
<laughs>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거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거를 저희 시청자분들께 선물로 그냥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한번 이벤트로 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도 좋아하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조성룡 같은 사람들 이런 거 좋아합니다.
리카.
<laughs> 그럼 퇴근을 할까요?
네네.
아, 너 여기 그거 못 봤지? 저 호날두. 여기 명물. 보고 갈까요? 지난번에 저희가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어디에 어떻게 있는 그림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도 여기에 이런 그림이 왜 있는지는 모르는데 여기에 <laughs> 호날두가 <laughs> 호날두가 있어요.
아, 이거.
호날두가. <laughs> 상주상무 유니폼을 입은 호날두. 어떤가요?
아니, 이거 뭐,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호날두 오른발잡인데 왜 왼발로 찬다고?
재밌는 그림 아닙니까?
네.
네, 이 그림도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K리그가 여기서 안 열리면 볼 수 없습니다.
음.
아쉽네요. 퇴근합시다. 일로. 다음에 또 이렇게 K리그 주변에 있는 맛집이 또 있으면 경기장 온 김에 한번 또 이렇게 탐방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